링링아.
와, 이건 또 무슨 상자야?
보물상자.
우와, 너 보물 상자도 엄청 많구만.
<laughs> 이거는 어떤 상자냐면은 사실은 이 안에는 엄마 화장품이 들어있었어.
응.
엄마 화장품 통이었는데 있잖아.
응.
엄마가 화장품 가져가고 이 통을 버린다고 해서 내가 주운 거거든. 통이 너무 예쁘지?
너무 예쁘다.
여기에다 어떤 소중한 보물을 가져왔냐면 레아의 소중한 보물이야.
응. 오, 레아가 소중한 보물을 빌려줬어?
절대로 안 빌려주려고 하는 거야.
응.
구겨지면 절대 안 되고 있잖아.
응.
거기다가 한 장씩만 써야 되고. 그런데 이 보물은 뭐냐면은 너 떡매 알아? 떡매?
떡매? 떡 먹는 거야, 떡?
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떡매는 그게 아니고 있잖아. 떡 메모지야.
아, 떡 메모지.
그래도 나는 떡인 줄 알았어. 너랑 나랑 한 장씩만 써래.
그래, 알겠어. 안 구기고 한 장씩만 쓸게.
그래 구기지 않는다고 유통에 넣어왔는데 한번 열어봐.
그래. 아, 너무 궁금하다. 떡 메모지 뭔지.
나는 뭔지 알거든. 짜자자잔.
짜자자잔. 어, 메모지처럼 생겼네?
와, 이거 봐. 이렇게 생긴 게 떡 메모지래. 한번 열어봐.
아, 귀엽다.
예쁘지? 귀엽지?
어, 엄청 귀엽다.
제일 예쁜 것만 산 거야. 응.
이거랑 또, 오, 귀여워.
응? 예쁘지? 똑같은 거.
우와, 다르게 생겼네.
아, 다르게 생겼구나. 이거 다 꼬였?
다마고치.
아, 다마고치다. 다마고치네, 진짜. 봐봐. 다마고치 키우기 들어와 있어.
와, 얘는 만두.
진짜 만두네.
만두.
이거는 하트 모양. 뭐야. 절대 구기면 안 돼.
얘는 이렇게 꿈나라 모양.
꿈나라 모양.
절대 구기면 안 돼.
절대 구기면 안 된다고 했어. 엄청 예쁘지? 자, 한 장씩만 가져가라고 했어. 다행이지? 한 장씩만 가져갈게.
아, 많다.
근데 떡메모지는 원래 편지 쓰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게.
그치? 편지 쓸까?
응. 편지 쓸까?
넌 뭐라고 쓸 거야? 너 본봄이한테 쓸 거야?
그래, 나 본봄이한테 쓸게.
난 누구한테 쓰지? 레아한테.
그래.
자, 지난번에 가져왔던 얘랑 우리에게는 멋진 반짝이 펜도 있어.
어.
이제는 우리는
맞아, 맞아.
짠, 아유, 반짝이 펜 세트.
엄청 많다.
<laughs> 지난번에 있잖아.
응.
우리 쓰고 그동안 다 모은 거 있지? 저기서 반짝이도 있어.
그래.
갖다가 막 하면 될 것 같아. 하자 하자.
그래, 물감도 있고 하자, 하자.
물감도 있다. 붓도 있다.
일단 편지를 써보겠어.
그래. 나도
아, 우리 본봄이한테 어쩐 이야기를 쓰지?
바보라고 쓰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치?
응. 그러면 다음에 또 안 빌려줄 수도 있잖아.
고마워라고 쓰고 싶지도 않은데.
아,
뭐라고 쓰지? 너는 본보만 뭐라고 쓸 거야?
본봄아, 말 좀 잘 들어라.
오! <laughs> 걔도 똑똑하잖아, 그치?
응.
레아. 야.
사이좋게 놀자라고 썼어. 혼자만 하려고 하니까.
오!
야, 너 그렇게 떡메가 많은데 우리는 달랑 한 장씩만 주냐? 그거는 좀 그렇지 않아? 다음에 조금 더 많이 줘.
많이 줘.
또 이런데 줬더만은 다음엔 안 줘. 싫어. 이런데 얘는.
안 돼.
너희 멍멍이는 이 말 한다고 편지 주고 씹어먹을까? <laughs> 그치?
그냥 위에서 읽어줘야겠다.
응. 나는 이거 오늘 레아 책상에 올려놓을 거야.
응. 오, 레아가 감동하겠는데?
레아 감동하겠지?
응.
나 반짝이도 붙였어. 야, 우리 그동안 이 반짝이 안 버리길 너무 잘했다, 그치?
응.
와, 멋지다. 와, 아, 너 멋지네. 진짜 그동안 이 반짝이를 안 모으고 다 주워 모아가지고, 맞지?
그러니까 이렇게 아껴놓은 보람이 있네.
그러게. 아, 뭔가 예술하는 기분이 든다.
응. 이거 뭐라고 이거 꾸민다고 또 말이 없다. <laughs> 이게 뭐라고 <laughs> 이걸 또 집중하고 있다.
<laughs> 또 집중하네, 또 집중해. 에휴, 맨날 집중하고. 이렇게 집중력이 좋은데 다른 데 쓰면 좋았을 <laughs>
그러니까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.
그러게 말이야. 아, 너 열심히 안 했니?
아니, 나 그거 했지, 열심히.
너네 엄마한테 다 말해.
아니, 나 열심히 해.
얘 공부 열심히 안 했나 봐요.
나 열심히 하고 있어. 그리고 숙제도 열심히 하고.
어때?
<laughs> 예술하네. <laughs> 내 예술하네.
<laughs> 이거 빗물처럼 표현하려고 했는데 처음에 빗물인데 그 다음부터 빗물이 아니고 또 다르게 돼버렸어.
아.
벌레 같다, 벌레. 아, 징그럽다. 안 되겠다. 하트로 만들어야지, 급하게. 하트다, 하트. 이게 뭐냐, 그럼 하트라고 해야 되겠다. 하트. 됐다. 아, 너 잘 만들었다. 너 좀 잘하는데.
하하하하. 역시 나는.
너 지난번부터 꾸미기가 나보다 좀 더 좋아졌는데 진짜로. 인정.
그치?
인정. 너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지?
진작에 인정을 했었어야 했는데.
아니야, 나 이거 레아 주고 하나는, 아 그래, 편지 좀 이따 동동이 생일이니까 동동이 생일 축하한다고 적어야 되겠다. 여기다가 우리 꾸미기, 우리 떡메모지 체질이네 이제 보니까.
그렇네.
응. 아, 너 이거 썼으니까 내가 이거 쓰지. 다마고치다가.
별로 왜 이렇게 못 보지?
아이고, 색깔도 안 바꾸고 했네. <laughs> 괜찮아, 우리에게는 뭐가 있지?
꾸미기가 있지?
꾸미기가 있잖아, 하트.
내 동동이는 글자 읽을 수 있어?
동동이 글자 못 읽어.
그럼 편지 어떻게 줘?
내가 읽어줘야지.
아, 나는 열심히 이거 꾸몄는데 봄봄이 이거 보지도 못하는데 이거 열심히 꾸몄냐?
집에다 붙여놔라. 봄봄이 집 위에다가.
그래야겠다.
봄봄이 집 위에.
봄봄이 집에 항상 응!
봄봄이 집 있지? 오, 좋겠다. 봄봄이 이불도 있지?
봄봄이 이불도 있지?
우와, 봄봄이는 좋겠네. 진짜 좋은 주인 만났는데, 그치? 봄봄이 녀석은.
응, 근데 말을 안 들어.
와, 이거 봐봐. 물감 색깔 예쁘다, 얘.
오!
이거 바꿔버려야지. 같은 색을 썼을 땐 요렇게.
오!
뭐지? <laughs>
<laughs> 이제 모르게 됐다, 글자를. 어떻게 하지?
괜찮아, 어차피 동동이 글자 못 읽으니까 읽어주면 돼.
맞아. 맞아. 아야, 큰일 났다. <laughs> 괜찮아. 너도 뭐 하나 더 꾸며. 재밌네. 어차피 우리 물감도 남아돌잖아.
그래, 맞아.
또 어떤 예쁜 색깔 써볼까. 아, 이 물감 진짜 좋다.
나 이제 왕자님한테 써야지.
아, 저번에 그 어벤져스 왕자?
아, 맞다. 그 어방자스 왕자 말고 나의 어방자스 나의 언젠가 나타날 나의 왕자님.
<laughs> 어벤져스 왕자. 아, 서울에 있는 왕자님 아니고?
응, 서울에 있는 왕자님 군대 갔어.
아, 진짜? 어떡해.
<laughs> 군대 갔어.
너 이제 서울 갈 일 없네?
<laughs> 없어.
<laughs> 인연 금방이더라.
아, 슬프다. <laughs>
인연 금방이야. 걱정하지 마. 너도 알잖아.
요새는 2년도 아닌가 봐.
왜?
내년에 8월에 나온다던데.
<laughs> 어, 진짜 금방이다.
그렇지.
맞지? 어. 아, 이렇게 가져야 되겠네. 이거 예쁘지? 레아는 글자 읽을 줄 아는데 이런 것 좀 보고 좀 나눠 써주자, 레아야. 한 장이 뭐야 그렇게 많은데.
그래.
계속 그렇게 강조를 해야 되겠니? 두 장, 세 장 뜯을 수도 있는 거지. 그치? 아, 예쁘다. 아, 떡메모지 왜 쓰는지 알겠다. 그치?
응.
예쁘네.
봐라, 나 영어도 쓸 수 있다.
오, 예쁘다. 잘한다.
멋지지?
응, 예쁘다. 이제 꾸미면 되겠네.
응. 나타나겠지?
응. 레아야 봐. 우리도 떡메모지 주니까 이 메모 잘하잖아.
그래.
왜 수준이 낮으니까 따라 그리는 그림이나 그리라 그래.
왜 그래? 우리 되게 이렇게 잘 꾸미는데.
그래, 우리는 반짝이 풀도 많아서 이제 잘 꾸밀 수 있어. 옛날에는 없어서 못 꾸민 거다.
그래.
생각해보니까 그랬구나.
있으면 다 꾸밀 수 있.
그래, 맞아. 응. 잘 말려서 들고 가줘야 되겠다.
됐다. 끝!
너도 여기 메모지 다 모아봐. 저쪽으로 가야 되던데? 여기로?
요렇게. 요렇게.
응, 그리고 가까이 가서 보여줘봐. 나는 애들 다 보여주고 왔어.
짜잔. 짜잔.
우리 같은 곰손도 떡 메모지만 있다면
멋지게 꾸밀 수 있다.
예술작품 그까짓 것! 손 문제가 아니었어.
이렇게. 그래. 재료의 문제지.
재료의 문제였어. 엄청 멋지지 얘들아?
멋지지?
짠, 돌돌돌 돌려줘.
너희들도 멋지게 꾸며봐라.
못 꾸밀 땐 엄마한테 다 달라 그래. 재료가 문제라고 그래.
그래, 반짝이만 있으면 된다.
재료의 문제였어. 그래, 떡메모지랑 반짝이가 있으면 된다. 안녕.